오늘 아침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사도들을 통해 성령님께서 백성들에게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하시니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지만 칭찬합니다. 성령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많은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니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람들이 병든 사람을 거리로 데리고 나와 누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말씀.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님께로 나오는 사람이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두 번째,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사도들이 증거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자 사도들을 시기하는 산헤드린 공회를 장악하고 있던 사두개인을 비롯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체포하여 투옥시킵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사자가 투옥된 사도들에게 나타나 성전으로 돌아가 생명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라는 말씀을 듣고 사도들이 새벽에 성전에서 가르치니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람을 보내어 투옥된 사도들을 잡아오라고 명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 말씀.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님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리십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보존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사도들을 통해 성령님께서 백성들에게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하시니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는 모습을 묵상하며 구하오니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곧 교회의 지체들이 성경에 계시해 주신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제를 이루어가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사도들이 증거하는 복음의 말씀으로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하는 죄성을 이용하여 사도들을 체포하여 투옥시키는 간교한 마귀의 세력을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박해로 투옥된 사도들에게 주님께서 사자를 보내어 옥문을 열어주어 성전으로 돌아가 생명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라고 격려하는 것처럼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사역자들과 선교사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와 격려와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물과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